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최근 가파른 상승을 보이면서 숨고르기를 이어가던 유니테스트의 주가가 오늘 갑작스러운 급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장중 십구 퍼센트까지 빠졌을 정도라 폭락이나 마찬가지죠. 왜 그럴까 찾아봤더니 별다른 공시가 있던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또 악재가 있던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갑작스러운 급락에 걱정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제가 볼 때는 이건 세력의 장난질이라고밖에 설명이 되지는 않습니다. 오늘 급락이 나온 이유, 그리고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는 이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겁니다. 분명한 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유니테스트로 반드시 수익을 뽑아갈 수 있는 대응을 하실 거라는 거예요. 그만큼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릴 거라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유니테스트를 말씀드리기에 앞서 디아이라는 종목을 함께 볼 필요가 있습니다. 디아이는 오늘 이십육 퍼센트 넘게 급등이 나왔거든요. 너무 상대적이라는 말이죠. 두 기업은 국내 반도체 검사 장비 업체고 비슷한 업종군에 속해 있는 기업인데 증권가에서도 두 기업을 종종 비교 대상으로 언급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디아이와 비교해서 유니테스트에 대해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객관적으로 보면 유니테스트 오늘 급락 나온 것은 굉장히 좀 치명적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단번에 단기 추세가 꺾였고요. 그리고 이십일선도 크게 이탈하면서 정배열까지 깨졌습니다. 심지어 거래량도 크게 나오면서 차익 매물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렇다 보니 무슨 악재가 떴나 궁금하실 겁니다. 그런데 딱히 악재가 따로 있는 것도 또 이슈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만약 악재였다면 하한가 맞았겠죠. 그렇지만 그게 아니라는 것은, 또 이렇게 빠질 이유가 없는 것은 결국 세력들의 뭐다? 장난질이다. 장난질로밖에 설명이 되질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빠지는 이유를 결국 제가 찾아냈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오히려 이렇게 지금 가격적으로 매력도를 높여갈 때 음봉 매수로 맞불 작전을 펼쳐야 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유니테스트가 최근 이렇게 가파른 상승을 보인 이유가 뭐예요? 여러 재료들이 있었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세계 메모리 업체 중에서 가장 빠르게 최첨단 양산용 이유브이 장비를 도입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유니테스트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반도체 검사 장비를 다수 공급해 왔었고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burn-in 테스터 품질 테스트를 통과하기도 했었죠. 그렇다 보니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첨단 이유브이 노광 장비를 도입한다라고 밝히면서 검사 장비 수요도 함께 증가할 전망에 매수세 유입이 들어왔던 거고, 게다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엔비디아와 hbm 관련된 협상이 마무리 단계에 있다는 소식까지 이어졌었어요. 이 소식에 유니테스트뿐만 아니라 딱 나오죠. 디아이와 더불어서 반도체 검사 장비주들이 강한 흐름을 보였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파른 상승을 보였던 건데 문제는 왜 오늘 이렇게 급락이 나오느냐예요. 왜? 도대체 왜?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냐는 거죠. 결국 중요한 건 뭐겠어요?
여러분들이 유니테스트로 손실을 보지 않고 반드시 수익을 낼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사실 주식 투자를 하면서 가장 원초적이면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단 오 퍼센트의 수익일지라도 매일 꾸준하게 챙겨갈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 조금씩 수익을 쌓아가면서 자산이 불어나는 거고, 이게 결국 뭐겠어요? 성공 투자로 이어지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매일 아침마다 당일 급등 확률이 굉장히 높은 원픽 종목을 적게는 한 개, 많게는 세 개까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급등주 원픽 채널에서 매일 장 시작 전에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요. 시월 일일 오늘 날짜 확인되시죠? 오늘은 코데즈 컴바인 그리고 켐트로닉스까지 두 종목을 추천해드렸습니다. 첫 번째 원픽 종목 코데즈 컴바인부터 보겠습니다. 트럼프가 김정은과 아무 조건 없이 대화할 의사가 있다라는 소식이 있었기 때문에 추천을 드렸는데요. 과거에도 크게 크게 급등 흔적이 있었던 종목이고 장전 수급 체크 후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십이 퍼센트 넘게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두 번째 원픽 종목은 켐트로닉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최근에 가격 조정이 있었고 또 단기 추세 전환을 보이면서 재차 진행됐던 매집이 끝난 흔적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십팔 퍼센트까지 급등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시월 첫날이죠. 원픽 종목들 전부 다 올킬하면서 첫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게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어제도 그렇고 그저께도 그렇고 지난주도 계속해서 최소 십 퍼센트씩은 꾸준히 수익을 챙겨드렸다라는 거죠. 더 대박인 건 이 모든 걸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백 퍼센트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부담 없이 편하게 들어오셔서 수익을 챙겨가시고 제 채널 구독 알림 해주시면 되는 거고, 그렇게 해서 제 채널이 커지면 그걸로 되는 겁니다. 자, 물론 백 퍼센트 전부 수익이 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최근만 해도 매일 수익을 내드렸을 정도로 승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원픽 채널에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종목 하나에 백만 원씩만 투자를 하셔도 매일 쌓아가는 그 수익이 한 달이면 엄청난 목돈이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꾸준한 수익이 주식 투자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원픽 채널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이 링크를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이벤트 신청하는 창이 하나 나올 겁니다. 여기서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원픽 텔레그램 채널 입장을 체크하시고 하단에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 신청 주신 분들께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외에도 원하시는 무료 혜택이 있으실 경우 함께 체크를 해주세요. 그럼 제가 해당 부분 또한 제공해 드릴 테니 자유롭게 신청을 해주시고요.
유니테스트를 이야기할 때 디아이도 같이 보자고 했죠. 유니테스트는 장중 십구 퍼센트 가까이 빠지기도 했었는데 반면에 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이십칠 퍼센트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우선 이 디아이, 디아이의 오늘 이렇게 장대 양봉 급등 배경부터 보면 hbm four 장비 인증으로 호실적 기대감이 부각이 됐다라는 겁니다. 오늘 나온 기사거든요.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요. 사실 유월 초에 유니테스트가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hbm four 전용 burn-in 테스트 품질 테스트를 최초로 통과했다라는 거예요. 반면 디아이는요, 현재까지 인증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럼 이 기사는 뭐냐? 사실 이거 말고 또 다른 기사가 하나 있었는데 오보 기사였거든요. 지워져서 보여주지 못하지만 디아이가 양산 검증을 통과하고 납품을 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hbm 쓰리, 자, 이전 버전이죠. 이 관련 장비를 납품하는 건데 마치 hbm four 장비를 납품하는 것처럼 기사가 올라왔었어요. 지금 화면에 보여드리는 이 기사의 내용들 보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나와 있죠. 디아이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hbm four 전용 검사 장비 인증을 준비 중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hbm four 관련 수혜는 디아이보다 유니테스트가 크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오보 기사 때문에 디아이가 지금 상한가 근처까지 급등이 나온 거고 뇌동으로 유니테스트 투매가 벌어졌다고 해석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도한 투매인 거죠. 유니테스트는요, 삼성과 관련이 없습니다. 물론 삼성전자의 메모리 burn-in 테스트와 그리고 시스템 반도체 테스트 장비를 납품해 왔었는데 삼성의 main vendor라기보다는 삼성의 반도체 라인 투자 시 장비 발주 대상 중 하나라는 것에 가깝습니다. 지금 유니테스트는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예요. 그리고 삼성의 hbm four 개발 인증 납품 뭐 이런 노이즈 기사가 많이 나올수록 에스케이 하이닉스 입장에서는요, 보다 빠른 양산 체계를 구축하려고 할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유니테스트는 가장 먼저 인증을 통과했기 때문에 초기 물량을 못해도 오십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로 가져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수혜가 크다라는 거죠. 이 낙폭은 의미가 없어요. 오히려 우리에게 기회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요, 기존에 깔려있던 에이치비엠의 노후 장비 교체 수요입니다. 이것까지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유니테스트 상승 모멘텀 아직도 있어요. 아직도 남아있고 결국에는 중장기적으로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지금 이렇게 급락이 나왔는데, 자, 보면은 외인들의 급락이 좀 나왔어요. 그렇지만 기관은 어때요? 하방 매수세 유입, 그리고 연속적인 매수세 유입이 이어지고 있죠. 유니테스트는 그만큼 모멘텀이나 이런 재료 소멸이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았고 여전히 상승 추세를 이어지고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전체적인 흐름에서 물론 뭐 고점이라는 점, 하지만 뭐 전체적인 흐름 봤을 때는 아직 올라갈 그 가격이 더 남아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오히려 오늘 나온 이 급락은 우리에게 좀 더 싼 가격에 진입을 하거나 물량을 늘릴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음봉 매수, 맞불 작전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유니테스트가 정말로 악재가 있어서 급락이 나왔다. 그러면 기관에서 이렇게까지 매수를 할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일단 기관 매수세가 꾸준히 들어온다라고 하는 것은 해당 종목의 주가에 있어서 신뢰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어요. 지금 유니테스트가 딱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의 이 급락은 하방 매수세로 우리가 맞불 작전을 펼쳐야 되는 게 분명합니다. 결국 중요한 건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서든 유니테스트로 수익을 챙겨가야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물론 유니테스트 종목 수익 내는 것도 당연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또 추가적으로 봐야 될 게 유니테스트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매매를 또 계속 하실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꾸준한 수익을 가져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매일 급등주 원픽 종목들로 제가 여러분들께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급등주 원픽 채널 입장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물론 급등주 원픽 채널에 입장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자유로운 선택입니다. 하지만 오늘도 코데즈 컴바인, 켐트로닉스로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어제도 그저께도 그리고 그 지난주도 매일 수익을 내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굳이 이런 수익들을 마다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들어오셔서 가볍게 매일 수익을 챙겨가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 구독만 잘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채널 구독하는 거 돈이 드는 일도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자유롭게 수익을 매일 챙겨 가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원픽 채널에 입장을 하던 안 하던 어차피 저는요 매일 원픽 종목들을 이렇게 추천드리면서 수익을 내드릴 겁니다. 그러니 일단 들어오셔서 수익이 나는 걸 직접 확인해 보시고요. 정말 확실하다고 느껴진다면 그때부터 조금씩 매매를 직접 해보셔도 되는 거죠. 말도 안 되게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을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냥 정말 딱 가볍게 참여하면서 단 오 퍼센트의 수익이라도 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가시라는 거예요. 지금도 사백 명에 가까운 분들이 참여하셔서 수익을 보고 계시죠. 그만큼 수익에 있어서는 검증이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고정 댓글에 있는 이 링크를 통해서 급등주 원픽 채널에 미리미리 입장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정리하자면 유니테스트와 함께 비교가 되면서 이야기가 되고 있는 종목이 디아이예요. 이 디아이 관련된 오보 기사 때문에 지금 투매 심리가 뇌동 매매가 좀 발동이 된 거고, 그렇다 보니까 디아이가 급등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투매, 어, 투매 뇌동 심리 때문에 유니테스트의 수급이 빠져나가고 이 수급이 지금 디아이 쪽으로 몰렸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오보기사라고 했죠. 그렇다 보니까 다시 한번 다시 이 수급이 유니테스트로 돌아올 겁니다. 하방으로 들어올 거예요. 뭐니 뭐니 해도 지금 에이치비엠 포죠. hbm four 관련된 장비, 테스트, 번인 테스트 장비 관련해서 품질 검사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유니테스트가 최초입니다. 유월 초에 최초로 유니테스트가 어 이제 품질 검사 테스트에 통과를 했어요. 반면에 디아이는 아직도 인증을 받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인증 준비 중이죠. 심지어 테스트에 들어간 것도 아니에요. 인증 준비 중이에요. 그러니까 유니테스트가 보다 앞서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이렇게 빠질 이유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걸 반증하는 게 이렇게 급락이 나왔음에도 기관에서는 지금 매수 물량이 들어왔잖아요. 이게 또 유니테스트 이렇게 급락 나올 이유가 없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것 중에 하나인 거죠. 그러니까 유니테스트 여러분들 오히려 맞불 작전 들어갈 필요가 있고요. 전혀 걱정할 부분이 아니다. 분명히 여기서 횡보하다가 올라가든 단번에 반등이 나오든 어쨌든 여기서 뭐 크게 더 무너진다라거나 악재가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수급 들어오면서 치고 가는, 물량을 소화해 가면서 치고 가는 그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 급등주 원픽 채널 운영을 하면서 매일같이 하루에 어, 적게는 한 개, 많게는 세 개까지 원픽 종목들을 장 시작 전에 추천드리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장 시작 전에 종목을 확인하시고 미리 시장가로, 시장가로 걸어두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시초가로 체결이 되겠죠. 그리고 오 퍼센트가 됐던 십 퍼센트가 됐던 미리 매도를 걸어놓고 수익을 매일같이 꾸준히 확실하게 챙겨 가시라는 거예요. 오늘도 코데즈 컴바인과 켐트로닉스로 수익 십 퍼센트 이상씩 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어제도 그렇고 그저께도 그렇고 지난주도 꽤 높은 승률로 제가 수익을 매일 챙겨드렸었고요. 그런 여러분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급등주 원픽 채널 꼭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